이제야 장에 갈 준비를 하는 노부부. 그런데 영감님은 수레에 장작부터 싣는다.
아, 이거 가서 불 떼려고요?
응. 추워서.
오늘의 주인공, 어제 써놓은 묵이 납신다. 메밀묵과 도토리묵을 수레에 한가득 싣고 드디어 노부부가 장으로 간다. 집에서 무주 읍내 장까지는 걸어서 10여 분 거리. 매달 1일 6일 장날이면 하루도 쉬지 않고 장에 나오는 노부부다. 장돌뱅이들의 생일인 무주 5일 장날. 시골장이라 아침 일찍부터 분주하다. 묵할매네도 자리를 잡고 묵판을 깔기 바쁘다. 그리고 묵을 한 모 한 모 잘라두고 허리춤에 돈가방을 차면 장사 준비 끝.
이제 안 차면 정신없은 게 이렇게 해. 새를 피워야 되는지 안 보여.
이제야 불 앞에서 몸을 녹이는 노부부다. 잠시 후 시장통에 바글바글 모여든 사람들. 본격적으로 장이 활기를 띠기 시작한다.
에, 묵 팔지요. 아이, 묵, 내가 묵장사 묵 팔지 너 팔겠어요.
얼마야?
5,000원이요.
묵할매도 도토리묵으로 마수거리를 했다.
몸이 성하더라. 바라는 집이요. 메밀묵 얼마씩이죠?
4,000원이요.
두 개만 주세요.
무주장터의 메밀묵 장수는 할매뿐. 그러니 장날마다 인기다.
아유, 늙은이 여랑하고는 돈 잘 벌지? 어? <laughs> 아이고. 많이 팔 때는 요런 거 한 대여섯 판 팔아.
한 판에 몇 개씩 잘라놓는 거예요?
15개인데 말하자면 한 판이 얼마냐면 75,000원.
굵은 손마디가 억척스런 세월을 고스란히 말해준다.
아유, 일을 많이 해서 그렇게야. 일을 하도 했어. 일을.
하도에서.
응. 일을 그런 게 사람들이 깜짝 놀래. 일을 너무 다 해서 이게 불쾌대야 이렇게. 또 도리목도 먼 데서 아픈 사람도 그걸 사러 온다고 먼 데서도 오는데 어떻게 안 해야. 그런 게 하지 내가. 하는 도막은 해야지 뭐 하려고. 이 좋은 세월이 놀고 앉았어.
어디 가세요?
아, 집에 가려고. 왜?
집에 왜요?
어?
집에 왜?
아, 춥다고 들어가라고 썼네, 자꾸.
영감님의 심부름은 끝난 모양이다. 어머니 손맛이 그리운 이들이 찾는 할매묵. 어느새 묵판이 거의 비었다.
다 팔았잖아. 어? 아니라.
아침나절 동안 돈가방도 두둑해졌다.
12시 21분이네. 또 와. 왜 또 와? 왜 와?
밥 먹으라고.
점심시간에 맞춰 마나님을 데리러 온 영감님.
떼요! 어? 밥 먹으러 가자고 야단 났어.
묵나물 얼마나 팔아, 묵나물.
대신 장사해 주시는 거예요?
그 옆에 봐줘야죠.
묵장사는 치킨집 사장에게 맡겨두고 점심 먹으러 집으로 간다. 오늘 점심은 간단하게 짜장라면. 그 사이 앉아서 조는 영감님. 찬바람을 쐬고 집에 오니 노곤해지신 것 같다. 중국집처럼 면과 짜장 소스를 따로 끓이는 할매. 할머니만의 짜장라면 비법이란다. 드디어 대접에 면부터 담고 짜장 소스를 얹으면 할매표 짜장라면 완성. 영감님이 밥보다 더 좋아하는 별미다. 후루루 후루루 경쾌한 소리가 가득한 점심상이다. 오후 3시, 벌써 장은 파장 분위기다.
하신 거예요?
끝났어요. 여기는 보통 3시만 장 끝나는 날.
할매도 빈 묵판을 정리 중. 시간 딱 맞춰서 영감님이 수레를 대령한다.
요리 돌리나? 이 약간 요리 돌리.
장날마다 이렇게 다 팔고 가니 참 재미가 오지다. 자식들은 장사 그만하라고 성하지만 한평생 몸에 밴 이 재미를 놓을 순 없다. 고생한 할매 대신 수레를 끌고 가는 영감님.
힘이 장사해야지 또. 아! 거기 나봐.
오늘도 빈수레로 퇴근을 한다.
요로 잘 풀어야지 그럼 이쪽으로.
그런데 집에 도착하자 숨을 몰아쉬며 평상에 앉는 영감님.
아, 잠깐만.
나 때문에 죽겠대라는 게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죽겠대야.
일을 많이 해서?
내가 한 개 안 할 수도 없고. 그 어떻게 하나 듣고 좀 해야 좋죠.
할머니의 억척은 자식도 영감님도 못 말린다. 다음 날 이른 아침.
좋아, 아이고 들어와.
어찌 일찍 와, 이게?
몰라, 돈 벌라고 그러는가 봐. 아, 아이고 이제 나야죠. 이제 나 7시나 다 했나. 아이고 게을러서 큰일 났네. 아이고 게을러서 큰일 났어.
아직 날도 밝지 않았는데 늙어서 게을러졌다는 할매. 얼마나 부지런히 사셨는지 짐작케 한다.
안 춥구만. 어?
안 추워요?
어. 안 추워, 안 추워.
해가 뜨자마자 일할 준비를 하는 억척할매.
이게 뭐 캐는 거야 이거 쪼깐하니.
호미를 챙기는 걸 보니 밭에 가실 모양.
밭이 와 안 와? 어? 밭이 올쳐 안 올쳐?
왜?
할머니 가는 곳에 영감님이 안 갈 수 없다. 바늘과 실처럼 64년을 이렇게 꼭 붙어서 논밭을 다니며 일을 했다.